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포탈을 가지고 왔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의 리모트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주변 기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독자적으로 게임이 실행되는 기기는 아니에요. 플스5의 주변 기기 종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내에는 아직 출시를 안 하고 있는데 연말에 출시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저는 일본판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뒤에 이렇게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플스에 옆에 놓고 리모트 플레이 스마트폰이나 그런 기기로 많이 하셨을 텐데 전용 리모트 기기가 출시를 했어요. 뭐야 이거. 요런 게 하나 들어있네요. 자, 이렇게 쑥 뽑으면 되고, 패키지도 뭐 소니스럽습니다. 안에 열어보면은 커버 이렇게 있고요. 위쪽에 케이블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 뭐야? USB C2C 케이블 하나 들어있고요. 퀄리티 나쁘지는 않습니다. 되게 좋진 않네요. 그리고 본체 이 아래쪽에는 <laughs> 뭐야? 간단 매뉴얼 이런 거 하나 있고요. 아, 구성품이 다소 단촐합니다. 이게 가격이 한 30만원 정도? 그 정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국내에는 뭐 29만 얼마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일단 예상이 되는데 뭐 나와봐야 알겠죠. 자, 아이고. 자, 컨트롤러가 좌우에 달려 있고요. 가운데에 태블릿 같은 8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어요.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전원 스위치, 요거 표시는 뭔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볼륨 플러스 마이너스 위쪽에 있고, 위쪽에 요 뚫려 있는 구멍이 스피커인 것 같아요. 스피커 같은 게 있고, 아래쪽에는 뭐가 없습니다. 마이크인가? 마이크 같은 느낌의 홀이 하나 보이고요. 이 뒤쪽 안쪽으로 USB-C 포트 그리고 헤드셋 연결 포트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태블릿처럼 보이지만 분리가 되는 건 아니고요. 후면에 이 컨트롤러 같이 되어 있는데 컨트롤러가 붙어 있어요. 플스 버튼이 왼쪽에 이렇게 보이고요. 오른쪽에 이거는 음소거 버튼인가? 뭐 그런 게 하나 있고, 좌우 컨트롤러가 떨어져 있지 듀얼센스 잡는 느낌과 거의 흡사합니다. 보면은 이 십자키 사이즈와 범퍼 트리거 버튼 사이즈도 동일하고요. 잡는 느낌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 아날로그 스틱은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아날로그 스틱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아무튼 여기 있는 버튼들은 다 일단 들어갔고요. 이 터치패드는 나중에 이 화면을 사용하게 됩니다. 액션 키도 사이즈 동일하고요. 아래 위 길이는 이 포탈이 조금 더 기네요. 자, 끝에 보호 스티커를 떼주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진짜 태블릿 같은 화면 나오고요. 길게 눌러서 플스 로고가 이렇게 뜹니다. 일단 만듦새 자체는 나쁘지는 않아요. 좀 생긴 게 괴랄해서 그렇지 기기 만듦새는 역시 뭐 소니에서 공식으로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잡고 들은 무게도 나쁘지 않고요. 이쪽에 라이트가 들어오네요. 듀얼센스는 이렇게 라인이 들어오잖아요. 얘는 이 아날로그 스틱 주위에 이렇게 라인이 들어오네요. 자, 초기 설정을 해볼게요. 다국어 지원하고 한국어 있고요. 소리도 플스에서 나던 소리 그대로 나고요. 자, 네트워크 설정해 줍니다. 자, 시스템 업데이트가 필요하다고 뜨네요. 자, 업데이트 시간이 꽤 걸리네요. 처음에 켜면은 일단 플스 네트워크에 로그인을 하라고 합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로그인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QR 찍으면은 이제 로그인 창이 나오고요. 자, 연동해서 로그인을 했고요. 다른 거 뭐는 안 나오고 그냥 바로 플스5에 연결을 해야 된다고 뜹니다. 자, 플스5를 켜볼게요. 지금 켜져 있는 플스가 검색이 되고요. 이 다른 리모트 플레이처럼 요 기기 등록하는 그게 필요가 없네요. 그냥 자동으로 연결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지금 네트워크 상태가 안 좋은지 끊겼어요. 지금 연결이 이렇게 끊겼고, 이게 연결이 안 좋으니까 좀 지직거리기도 하고요. 지금 화질이 너무 안 좋은데, 자, 지금 무선으로 연결한 플스에서 자꾸 끊겨가지고 유선랜을 연결한 플스에 연결을 다시 했습니다. 플스가 두 대가 페어링 되어 있을 때 둘 중에 하나 어떤 걸로 접속을 할 건지 선택이 가능했어요. 자, 지금 접속이 잘 돼가지고 화면도 깔끔하게 나오고 있는 중이고, 화면이 LCD 화면이지만 OLED 못지않게 꽤 괜찮은 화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밝기도 적당하고요. 디스플레이 화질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연결이 됐을 때 delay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지금 플스가 바로 옆에 있어요. 1m 정도 안 되게 떨어져 있는데, 이 상태에서 delay를 체크해 보면은, 자, 소리를 들으시면 알 텐데 한 박자 늦게 소리가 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띠딩하게 소리가 한 박자 늦게 나오긴 합니다. 요 정도 delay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갓 오브 워 같은 게임 플레이 할 때 화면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이 해상도가 FHD로 연결이 됐는데 뭐 bitrate나 해상도가 어느 정도로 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걸 측정해 주는 게 없어서 그런 거 측정은 불가능하고, 이 정도 액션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는 전혀 delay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느낌이 들고요. 디스플레이 화질 괜찮고, 이게 8인치다 보니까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 확실히 시원한 맛은 있어요. 그리고 이 좌우 컨트롤러 듀얼센스와 거의 같은 느낌으로 플레이가 가능한 것 같아요. 그립감은 진짜 편리합니다. 소리도 지금 최대 볼륨인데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이 볼륨이랑 이런 버튼 누르기가 조금 불편하긴 하네요.
We spend all of our time fighting bad stuff. I don't get why we can't do that alongside Tyr. There's so many signs.
이 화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서.
We stood up to Odin like no one else.
연결 상태 괜찮고, 화질이 진짜 괜찮네요.
There's the door. Once we get off this, let's check there for Tyr. It's gotta be close. I can't help but feel like you're angry with me or something. Ever since we got to Svartalfheim, you've been critical of my every move. If you don't think I can lead us.
자, 플스 버튼 잘 먹고요. 자, 이런 속도 빠른 레이싱 게임들 화면 안 깨지고 잘 출력되고요. 트리거 진동과 햅틱 진동 잘 와요. 듀얼센스와 거의 동일하게 오는 것 같아요. 느낌 비슷하고요. 아날로그 스틱 사이즈가 좀 작은 거 빼고는 듀얼센스 느낌 그대로 플레이하는 느낌이 듭니다. 이런 속도 빠른 게임 할 때도 크게 불편함은 못 느낄 것 같고요. 그 메뉴가 있어요. 요 오른쪽 상단을 이렇게 내리면은 메뉴가 뜹니다. 그래서 지금 연결 해지할 수도 있고, 밝기 조절, airplane mode, 설정에 가보면은 몇 가지 설정이 있는데, 네트워크 설정, 뭐 말 그대로 네트워크 설정이고, 시스템에 가보면은 뭐 기기 정보라든지 업데이트, 그리고 언어 설정, 날짜 설정, 절전 모드, 뭐 대기 모드 전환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이 있고, 디스플레이 및 밝기 이쪽에서도 조절할 수 있고, 라이트 바의 밝기, 이것도 조절할 수가 있네요. 음소거 버튼 밝기, 컨트롤러에 대한 거는 뭐 진동 강도나 트리거 효과 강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메뉴는 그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다른 설정은 없고요. 이런 UI가 커다란 TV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다소 불편한 경우가 있죠. 리모트 플레이를 할 때. 그래도 화면 사이즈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라서 폰을 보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글씨도 또렷하게 잘 보이는 편이고요. 자, 이런 좀 어두운 화면도 봐줄만 하고요.
이런 소울류 플레이 하는데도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뭐 아무래도 고수분들은 그 차이가 느껴질 것 같기도 해요. 페어링을 하는데 진짜 미묘한 차이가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플스5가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데도 여기에는 와이파이 6를 안 넣었더라고요. 그래도 사실 뭐 리모트 플레이 하는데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와이파이 5 정도만 돼도 플레이에 지장은 없습니다. 자, 화면을 터치하면은 이렇게 좌우에 터치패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터치패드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화면 터치로. 자, 스파를 해보면은 살짝 이제 움직임이 반박자 정도 느린 느낌이 나긴 해요. 확실히 이런 대전 게임이나 속도가 빠른 게임 할 때 delay가 아무래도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뭐 RPG류나 시뮬레이션류 그런 거 할 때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확실히 이런 대전 게임류 같은 거 해보니까 움직임이 차이가 있는 게 느껴집니다. 뭐 리모트 플레이에 아직 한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간중간 한 번씩 조금 느려지거나 화면이 깨지는 부분이 보이기는 합니다. 자, 지금 리모트 플레이를 야외에서 스마트폰 테더링으로 한번 해가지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LTE 테더링으로 연결을 했어요. 잘 움직이는데요? 자, 지금 LTE로 연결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밖에서도 할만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살짝 delay는 아무래도 느껴지긴 하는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화질도 많이 깨지지 않고 LTE로도 살짝 버벅임이 한 번씩 느껴지긴 하는데 뭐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충분히 할만하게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위치를 좀 바꿨더니 많이 끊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위치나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서 외부에서 플레이는 편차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게임을 못할 정도로 좀 많이 끊기는 모습이 보여요. 네트워크 환경이 안 좋으니까 좀 화질도 많이 떨어지고요.
I can't help but feel like you're angry with me or something.
자, 일단 언박싱을 하고 이제 설정을 해서 게임 플레이를 조금 해봤는데, 이 제 방 환경 때문일 수도 있는데 무선으로 연결이 돼 있는 플스에서는 너무 끊겨서 못할 정도로 자꾸 연결이 끊겼고, 유선랜으로 연결이 돼 있는 플스에서는 연결이 잘 됐어요. 이게 와이파이, 본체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것 같은데 일단 그런 차이가 있었고, 뭐 개인 환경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디스플레이 화질 굉장히 좋은 거 괜찮았고, 이 컨트롤러 양쪽에 붙어 있는 이 디자인이 보기에는 좀 괴랄하긴 하지만 그 듀얼센스 느낌 그대로 리모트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긴 해요. 다만 이거를 이제 밖에 들고 나가서 야외에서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눈치가 보일 것 같다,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요. 한번 연결을 해 놓으면은 야외에서도 테더링이나 와이파이 연결된 환경에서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뭐 플레이 하실 분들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외부 플레이도 일단 가능하고요. 일단 조작감과 디스플레이 화질이 굉장히 좋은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물론 태블릿에 컨트롤러를 연결해서 할 수 있지만 이 듀얼센스 느낌 그대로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 햅틱 진동과 트리거 진동까지 그대로 느낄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 외의 기능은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쉬운 거는 블루투스가 없기 때문에 이 자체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할 수는 없어요. 블루투스를 왜 굳이 안 넣는지 모르겠는데 블루투스 연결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 점이 좀 아쉬운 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외에는 플레이스테이션 감각 그대로 리모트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기기인 것 같아요. 소니에서 만든 제품답게 만듦새도 괜찮고요. 이 버튼 누르는 게 조금 불편하다고 느껴지긴 했는데 뭐 크게 문제가 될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연결성이, 자, 보여드릴게요. 자, 대기 모드로 플스를 전환했을 때 이렇게 화면 꺼지는 연출이 나고요. 끊어졌잖아요. 절전 모드에 놨다가 얘를 켜게 되면은 바로 플스에 연결을 해줍니다. 키자마자. 자, 이렇게 이 스마트폰에서 할 때는 앱을 열고 연결을 눌러주고 그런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요. 컨트롤러에 연결도 하고. 근데 요거는 들고서 요 전원 버튼만 눌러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플스에 연결을 해준다는 거. 그래서 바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그런 연결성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용 기기다 보니까. 그 외에 다른 메뉴 없이 바로 리모트 플레이만 즐길 수 있게 나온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해킹이 되느냐 마느냐 뭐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거 들어간 칩셋 자체가 그렇게 좋은 칩셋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해킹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뭐 쓸 일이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뭐 에뮬레이터 플레이를 하기에도, 에뮬레이터 게임 플레이 하기에도 아쉬움이 많을 거고, 안드로이드 게임 플레이 하기에도 아쉬움이 많을 거라서 굳이 뭐 해킹에 대한 필요성은 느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스마트폰이나 다른 태블릿 같은 기기와 차별성이 있느냐, 뭐 더 접속이 더 좋다던가 아니면 delay가 현저히 없다던가 뭐 그런 장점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연결하면은 delay가 반박자 느린 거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delay에 대한 부분 감수하고라도 집안에서나 들고 나간다면은 야외에서 리모트 플레이를 간편하게 빠른 시간에 접속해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기기인 것 같습니다. 가격이 30만원 정도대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디스플레이가 달려있는 듀얼센스라고 생각하면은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 아닐까 싶어요. 듀얼센스도 뭐 6만원 이상 하는 컨트롤러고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화질이 괜찮은 FHD에 60Hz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가격적인 면에서는 크게 이렇게 무리가 있는 가격은 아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나중에 클라우드로 플레이 할 수 있는 그런 기능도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는데 국내에서는 클라우드 서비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게 안 된다면은 많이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플레이스테이션 포탈 살펴봤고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최대한 댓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